절대전략 세워보겠습니다. 케이티비투자증권의 이성웅 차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 기다렸던 반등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무난하게 잘 지나갔는데요. 오늘장 한마디 어떻게 정하셨어요?
어, 우선은 뭐 온기가 돈다라고 좀 표현을 하겠는데, 온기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이 우리나라 시장만 단독으로 좀 오른 부분도 아니고요. 물론 이제 대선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투자 심리가 단순하게 우리나라 증시에만 들어온다라는 부분은 아니고, 지금 이제 뭐 글로벌 증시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뭐 유가 같은 이제 원자재 가격에 대한 부분 좀 하락세 나와주면서 기술적 반등이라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표현은 그렇지만 뭐 급한 불이라도 끄고 나야 어떻게 보면 그 다음을 좀 생각할 수 있을 만한 시간을 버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좀 상승세 같은 경우는 좀 긍정적으로 어, 바라봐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. 물론 좀 미국이나 뭐 유럽 증시가 계속 올라야겠죠. 뭐 그렇기 때문에 어, 좀 지켜봐야 되는 필요는 있지만은 그래도 뭐 좋은 시장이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
이제 시장에 좀 봄이 오나라는 기대를 하게 되는데요. 오늘장에서 중요한 점들 어떤 거라고 보세요?
어, 우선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, 러시아 뭐 사자회담에 대한 기대가 좀 높아지면서 지금 이제 우리나라 증시의 가장 큰 문제가 이 상품 선물 시장에 올라가면서 이 달러, 이 원달러 환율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계속 순매도로 좀 작용한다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, 그렇기 때문에 연결고리를 하나하나씩 끊어야 되는 그런 그 우리나라 뭐 증시 입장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현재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 장기화에 대한 부분은 어 계속 들어갈 것 같고요. 뭐 하지만은 이 상품 시장 가격에 대한 그 등락폭이 좀 심해질 가능성이 큰데, 물론 이제 상품 시장 뭐 유가도 그렇지만 조금 조정받았다고 하더라도 이 아시겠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참 이 정도 수준의 이 어떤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은 잘 못 봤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에 대한 현재 어떤 value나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는 여전히 지금 이 가격이 높은 것은 이제 부담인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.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원자재 수입에 대한 의존도가 좀 크고 또 수출에 대한 부분이 어떤 그 산업의 어떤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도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나와주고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뭐 그렇기 때문에 음, 이 상품 가격은 더 떨어져야 어, 우리나라 펀더멘탈 상으로는 좋아진다라는 부분이고요. 어, 지금 현재 오늘 시장으로 봤을 때는 제일 좀 어, 눈에 띄는 부분은 역시 뭐 대선 관련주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.
어, 우선 대선 관련주 뭐 건설도 있겠지만은 특히 이제 오늘 이 두산 그룹주들의 좀 상승세가 좀 눈에 띄게 나타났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이 두산 그룹주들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두산중공업이죠. 이 채권단, 지난달에 채권단에 대한, 어, 부분에 있어서 관리체제를 종결한다고 좀 발표를 했는데, 어, 저는 오늘 이 개별적인 업종에서 이 부분이 좀 특징적인 게 이천이십 년이었죠. 삼월에 재무구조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산업은행의 어떤 긴급 구조를 신청했는데 이 년 만에 졸업하는 부분은 저도 거의 못 봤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뭐 십 년 전에 그 동국제강이 이 년 만에 어, 이 부분을 좀 탈피했던 모습을 기억하고 지금 오랜만에 좀 이 년이라는 기간에 있어서 졸업한 부분은 처음인데, 그만큼 이제 이 두산중공업에 대한 어떤 시장에서의 좀 확신이 생기지 않았나. 어, 그 전에 이제 두산그룹주를 하면은 이미지가 어떻게 보면은 이 재무구조에 대한 부분이 항상 아킬레스건으로 작용했는데, 이 자체 부분 같은 경우가 음, 이 재무구조에 대한 어떤 개선에 대한 이미지를 백팔십 도 바꿔놓는 사건이지 않을까라고 판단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역시 그 원전이죠. 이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, 두산중공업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원전이 그 주가와 실적의 키 핵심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, 이 문재인, 어, 뭐, 저, 지금 현 대통령이죠. 대통령이, 어, 뭐, 탈원전에 대해서 이, 그 전에 정책을 완화하는 쪽으로 갔을 때, 이 윤석열, 어, 당선인 같은 경우는, 어, 대선에 대한 공약을 처음에 시작할 때, 할 때부터 이 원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강하게 좀 어필을 했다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이 올해 어떤 상반기 때 어떤 테마가 아니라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주로 계속, 음, 그 어떤 프리미엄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뭐 이런 걸 본다고 한다면은, 어, 우선 뭐 두산중공업이 대표적인 어떤 원전 관련주라고 좀 볼 수 있겠고, 그 외에도 뭐 우리기술, 한전 케이피에스, 한전기술 같은 원전 관련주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건설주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건설주 같은 경우에도, 음, 윤석열 당선인 전에도, 어, 다른, 어, 어떤 후보분들께서도 가장 내밀었던 부분이 이 주택 공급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, 어, 그 전에 역사적으로 이제 대선이 시작하기 전에 건설주들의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대선 끝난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는데, 이번 대선은 좀, 어, 안 좋은 그 이런 프리미엄 반영이 안 됐죠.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대한 그 이슈도 터졌고, 그리고 인플레 때, 인플레에 의한 미국의 긴축 통화에 대한, 어, 부분 때문에 건설주들의 상승세를 못 받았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대선이 끝난 이후에 건설주들의 상승세가, 어, 뒤늦게 지금 발, 뒷심을 발휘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판단되고 있고요.
뭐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공약주들이 어, 대상, 대선에 대한 어떤 수혜 업종, 이 수혜 종목들 같은 경우가 좀 오늘 시장도 그렇고 내일 시장까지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또 이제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이 미국 대, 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 디지털 자산에 대한 전략을 마련하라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. 어, 한마디로 씨비디씨죠. 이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이 디지털 화폐, 뭐 일반 가상화폐랑은 좀 개념이 틀리다고 볼 수 있겠는데, 하지만은 이 디지털 화폐에 대한 위험성이나 이런 안전에 대한 지지를 한 걸 본다고 하면은 그 전에 억눌려 있었던 가상화폐에 대한 이 투자 심리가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씨비디씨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는 것 자체가 이 가상화폐 관련주들한테는 당연히 어, 그 수혜를 볼 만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그렇기 때문에 가상화폐 관련주 중에서도 이 비덴트 그리고 이 한국전자금융처럼 이 어떻게 보면은 실적에 대한 re-rating을 기업에 대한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좀 관심 있게 계속 가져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판단되고요. 오늘 특징적인 종목은 이 지에스건설 같습니다. 말씀드렸던 이 정부의 어떤 주택 공급 수혜주에서는 이 건설업종에서 대형주를 봐야 되는데 이 자이죠. 이 우리나라에서 이 브랜드력을 확실히 갖고 있는 이 지에스건설에 대한 관심을 좀 갖는 게 낫지 않을까. 오늘도 주가도 괜찮았고요. 내일도 이런 상승세 부분은 이 대형 건설사들에 대한 온기가 나온다고 한다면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.
네, 오늘장 정리해봤습니다. 내일장은 뭘 봐야 될까요?
음, 내일장 같은 경우에는 역시 뭐 다실 거라 생각이 되고 있어요. 미국의 어떤 씨피아이 지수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어, 이게 이제 미국의 뭐 금리 인상을 빨리 가져갈지 안 가져갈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, 이거에 대한 발표 이후에 또 이제 어, 예상보다도 씨피아이 지수가 또 높게 나온다고 한다면은 미국의 또 이제 긴축 좀 긴축 통화에 대한 어떤 그 엑셀을 좀 밟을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의 우려감은 어, 씨피아이 지수 전후라고 해도 좀 과언이 아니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. 뭐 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윤석열 후보의 그 전에 있었던 공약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수혜주 찾기가 굉장히 좀 바쁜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, 특히 이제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이 소득세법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관심이 높죠. 양도소득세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어, 좀 그 완화하는 정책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공매도에 대해 관해서도 이 개인 투자자 담보 비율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조정하라는 얘기가 좀 나왔는데, 한마디로 이 주식시장에는 뭐 좋은 그 공약, 어, 당선자의 공약의 말로만 빌리면은 어, 나쁜 상황 아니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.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온기는 좀 나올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고, 이 두 가지 부분을 유념을 한다면은 어, 좀 시장에서는 어, 좀 저가 매수 관점으로 계속 종목도 들어가도 무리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
저가 매수 관점에서 그러면 전략을 세울 때 어떤 종목을 사보는 게 좋을까요?
어, 지금 뭐 개별 종목으로 들어가야 되는 장이긴 하지만, 어, 지금 전체적으로 또 우리나라 뭐 어떤 피이알이나 본다고 하더라도 이 종목들이 저가 매수 관점, 이 저평가 구간에 있는 건 역사적인 피이알로 대비해서도 맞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. 만약 환율이 내일도 어떤 조정을 받는다고 한다면 이 외국인들의 순매수 전환 한번 기대해봐도 괜찮은 상황이다라고 좀 판단되고 있고, 역시 뭐 실적이죠. 어, 지금 현재 작년 대비해서 어, 올해 실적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어, 추정치가 그래도 두 자릿수 이상 성장률 높아지는 그런 기업 위주로 접근해야 된다라고 좀 판단되고 있고, 물론 이제 대선 공약주에 대한 뭐 관심, 뭐 건설, 아까 지에스건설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건설, 뭐 게임 업종, 뭐 이 관련주들에 대한 매수도 좋지만은 지금은 약간의 시장 변동성 감안한다면은 롱텀으로 시장을 좀 매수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적 추정치가 전반적으로 높아지는 뭐 기업들 같은 경우가 역시 뭐 반도체라고 좀 판단되고 있고요. 아이티 업종에서 반도체, 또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에 대한 관심을 어, 꾸준히 가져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세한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